아멘. 우리의 인생이 말씀과 하나님에 대하여 모르면 어, 무능할 수밖에 없죠. 어, 오늘 어, 성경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이 가장 잘 깨달아야 될 게 뭐냐면, 내가 누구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뭐며 하나님이 누구시냐, 이걸요 어, 정확히 볼 수 있는 성경 구절이죠. 어, 인간이 어, 살아갈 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무지입니다. 모르는 것이죠. 뭘 모르는 거냐? 내가 누구였는지, 즉 인간이 누구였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모르는 거죠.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알면 알수록 하나님만 필요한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구원의 필요성을 알게 되는 거죠. 구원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은 알게 되면 그때부터 어, 이 인간은요, 그 구원의 감사와 감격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게 없으니까 말씀을 읽어도 그냥 글인 거예요. 말, 말씀을 들으면 그냥 말이라고 들리는 거죠. 오늘도 여러분 속에 내가 어떠한 존재였는지, 내게 가장 필요한 게 하나님의 구원이었음을 감사와 감격으로 회복하는 새벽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알기, 알게 되면 복음을, 복음만 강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이렇게 그리스도 그리스도만 말합니까? 그건 모르는 소리입니다. 복음만 말해야 되는 이유를 아직 발견하지 못한 사람들의 말이죠. 이걸 모르면 우리 인생이 성경을 읽으면 글이요, 말씀을 들으면 그냥 말일 뿐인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이 이것이 회복되어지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회복이 안 되면 어, 살면 살수록 재난이 반복되죠. 이게 반복적으로 오죠. 인간관계의 갈등이 계속 옵니다. 이해가 할, 이해할 수 없는 인간관계가 계속 오는 거예요. 어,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어, 인간이 무엇인지를 알고 우리의 제일 되는 목적을 알아야 실제로 신앙생활을 어, 든든하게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어, 주일날 새벽에 소요리문답 제일 첫 번째 질문이 뭐냐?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뭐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러면 제 두 번째 문답에는요, 이런 말, 이런 이제 문제를 제기하죠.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 질문은 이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무슨 규칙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것이냐? 어떠한 규칙이 있냐? 이런 이 말입니다. 우리 인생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규칙은 딱 하나죠. 말씀입니다. 어, 다윗이 언약궤를 옮길 때에 이 언약궤가 어, 이제 흔들려서 떨어지니까 웃사라는 사람이 탁 잡습니다. 언약궤를. 그 자리에서 죽어요. 그죠? 언약궤를 옮길 때는 어떻게 하라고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어깨에 메고 옮기라고 했잖아요. 그 언약궤를 어, 짐짝에다가 올려서 어, 옮기다가 흔들려가지고 떨어지는 것을 웃사가 잡으니까 하나님 그 자리에서 죽였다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무호합니다. 아멘. 흠이 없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명료합니다. 확실한 거죠. 세상 사람들은 확실한 걸 좋아하죠. 근데 세상의 모든 것은 변화무쌍하고 다 지나가죠. 하나님의 말씀만이 확실합니다. 성경만이 무오하고 확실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만이 충분합니다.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게 되어지는 거죠. 왜요? 말씀대로 살 때 말씀대로 사는 것이 맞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나타내시는 거죠. 아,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것이구나. 그걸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만듭니다. 당연히 하나님을 빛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얘기하죠. 이 성경에서 뭐 반드시 말아야 될 게 뭡니까? 복음이죠. 근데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고 했어요. 이 성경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에 보니까 디모데에게 바울이 얘기하죠. 너가 어려서부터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이 성경이 어떤 성경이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 말씀이 지금 믿는 자에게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고 판단하시고 지키시는 능력의 말씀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붙잡는 자들에게는요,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이 어느 정도로 나타나냐? 생명적 능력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 뼈다귀, 골짜기의 뼈다귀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을 때에 어떻게 합니까? 사방에서 생기가 불어와 그 모든 뼈가 맞아지고 힘줄이, 근육이, 살이, 가죽이, 그리고 결국 마지막에 이 생기가 불어와서 큰 군대가 되었던 것처럼 오늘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증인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뭐라고 했냐면 육 절에 보세요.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우리는 어떤 존재라는 겁니까? 풀과 꽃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칠 절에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여러분이 주름살 늘어가시는 것이 속상해하지 마시고 여호와의 기운이 불고 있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져 가고 있구나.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그 말은 뭡니까? 모든 인생은 마르고 시든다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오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규칙 중에 규칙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이 말씀을 기억하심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감추어진 거죠. 그래서 계시라고 하지 않습니까? 감춰진 건 특별, 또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은 특별 계시잖아요. 그 하나님이 감춰주신 게 감춰진 주신 게 뭐냐면 성경에 감춰주신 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 주셨습니까? 구원하기 위해서 주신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자연 계시도 주셨어요. 그 말은 뭡니까? 자연을 보고 조물주를, 창조주를 알 수 있도록. 여러분 인생이요 모든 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보는 눈이 오늘 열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세 번째 질문이 있죠. 이 세 번째 질문은 뭡니까? 성경이 그렇다면 이 말씀, 이 성경이 가장 중요하게 가르치는 것이 뭐냐? 가장 중요하게 교훈하는 게 뭐냐라는 거예요. 뭡니까? 우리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이 뭡니까? 믿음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본분이라는 거죠. 여러분 신앙에 가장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해야 할 것이 믿음이고 이것이 나의 본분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질문과 이 답에 대하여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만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어, 말씀 쭉 읽어보면 구 절, 십 절, 십이 절까지 쭉 읽어보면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한 자의 하면서 쭉 나옵니다. 그 아름다운 소식이 뭡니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이죠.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왜? 구원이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에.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상급, 보응, 이게 전부 뭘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말하는 거죠. 그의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인도하시는 거죠. 이 하나님을, 구원을 주시고 축복을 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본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오늘 어, 이 질문 어, 이거 가지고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게 교훈하는 것이 뭐냐라고 질문했을 때에 이것을 어, 답으로 가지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네 번째 질문이 있죠. 네 번째 질문은 뭐냐? 어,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하나님은요, 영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볼 수 없고 만질 수 없죠. 영이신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그의 존재가 무한합니다. 지혜가 무한해요. 권능이 무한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시며 인자가 무한하신 하나님이시죠. 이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오늘 붙잡고 뭐 하시면 되느냐? 그 하나님으로 예배드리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고 했죠. 하나님으로 예배드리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여러분들이 아, 알고 있었지만 그 하나님을 진짜 믿는 어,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질문에, 소요리문답 다섯 번째 질문에 어, 이제 나오죠. 어, 다른 신이 있는가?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보니까 다른 신은 없죠. 우리 하나님만이 오직 유일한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유일신이에요. 여러분 인생에 다른 신은 없다라는 사실. 우리의 인생만 그러냐? 전 인류의 오직 유일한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뿐이라는 것. 그래서 이 땅에 어리석은 우상, 그 형상을 만드는 사람들, 이게 전부 뭡니까? 종교죠. 결국 종교는 뭐예요? 귀신을 섬기는 거예요. 사단의 심부름하는 거죠. 종교에 빠져있는 자들이 누구를 몰랐기 때문에 여기에 빠지는 거냐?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십이 절을 보면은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크를 되에 담아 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보았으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냐. 쭉 나오죠. 나오면서 어, 이 십팔 절에 보니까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무슨 형상을 그에게 비겠느냐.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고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인 줄 확신합니다. 그러면서 뒤에 우상에 대해서 나오죠. 우상 만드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 건지 쭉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십, 이십 절까지 우상 숭배하는 게 얼마나 어리석었냐. 사람이 만든 것에 절한다라는 것 자체가 어리석은 거죠. 어, 우리가 이 어리석은 우상 숭배에 빠져있는 자들에게 오직 유일한 하나님만이 구원을 주시고 어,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믿음을 축복하시고 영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 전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어, 몇 가지 위격, 위격을 가지고 있냐라고 이제 질문이 나오죠. 예, 위격. 우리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죠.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에게 눈에 안 보이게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직접 그 말씀이 육신의 옷을 입고 오셔서 말씀을 성취하셨어요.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죠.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지금 역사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성삼위 하나님으로 구원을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위격의 권능과 영광이 동등하시죠. 그래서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에 성령께서 비둘기같이 임하시고 하나님께서 소리를 발하셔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라고 얘기하십니다. 기뻐하는 자라. 성삼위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증명하시죠.
어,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도 그 하나님께서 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라고 말씀하시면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성삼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심을 믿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지금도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거죠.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여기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뭡니까? 믿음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죠. 이게 우리의 본분입니다. 우리의 주업이에요. 여러분 인생이 오늘 말씀, 그 말씀으로 역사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것이 나의 주업이요 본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까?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 삼십 절 우리가 오늘 읽었던 거죠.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인간의 무지를 말하죠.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그죠? 오늘 제가 울산에 갑니다. 우리 성은이를 보러. 근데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성은이가 전화를 하는데 어저께 전화가 왔어요. 내가 얼마나 기쁜지. 야, 살아있었냐? 연락이 안 돼서 누가 납치한 줄 알았다. 야, 막 제가 막 얘기하면서 오늘 갈 거야 그랬더니 시간이 없대. 아니야, 밥 먹는 시간이면 돼. 아, 몇 시부터 몇 시 밥 먹어 했더니 아, 열두 시부터 한 시 밥 먹어. 그, 그 시간이면 돼. 내가 오늘 간다 그랬더니 알겠다고. 왜 이렇게 전화가 안 되고 연락이 안 되냐 했더니 오전에 운동하고 졸려서 자고 오후에는 수업 듣고 그리고 자고 <laughs> 계속 운동하고 자고 수업 듣고 자고 계속 힘들다라는 거예요. 오늘 가서 얘기해야지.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laughs> 넘어지고 장정이라도 쓰러진다. 근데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그죠? 끝나자마자 달려가서 열한 시에 만나기로 했어요. 갔다 오는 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은이가 확장되도록. 성은이가 다니는 학교가요, 완전 불교 대학이에요. 불교가 세운 대학이에요. 그러니까 어, 얼마나 이 흑암이 세겠습니까? 성은이가 진짜 빛의 존재라는 걸 깨닫고 어, 또 확장되고 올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앙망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시죠. 어, 시편 팔십일 편 일 절에서 십이 절에도 하나님을 향하여 입을 넓게 열 때 내가 채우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향하여 입을 여시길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신 예수를 바라보라고 얘기하시죠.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우리가 모두 그리스도의 것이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므로 우리에게 누굴 바라보냐? 하나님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여러분 인생이 하나님만 바라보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스케줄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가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으로 즐거워하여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오직 여호와를 바라보는 자들에게 새 힘을 주시는 능력의 말씀의 증거를 얻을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